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이월 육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갱신한 시장이었는데요. 이러한 기회의 시장에서 단 하루 동안 어제 챙겨간 수익부터 늘 똑같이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 잘 보시면요, 십이월 오일이고요. 바로 어제 스레스홀드 이십오 퍼센트, 이캐시 삼십오 퍼센트, 이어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십 퍼센트, 스트라티스 일 차로 단기 구 퍼센트, 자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스택스 무려 오십 퍼센트 수익 만들어드렸어요. 딱 어제라도 여러분들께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입장하셨더라면 백 퍼센트 똑같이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들입니다. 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이러한 종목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무런 제약이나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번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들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각설하고 오늘의 단기 종목은 뭐냐, 바로 자, 아비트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아비트럼 단기로 추가적인 급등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니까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미리 그어드린 요 핑크 색깔 추세선 보이실 거예요. 요 추세선, 급진적인 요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십이월 오일 기점으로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주 가파르게 올려주고 있어요. 지난달 저점 육백오십 원 바로 이 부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해준 뒤에 올려주고 있는 아주 이상적인 그림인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만 합니다. 누가 봐도 보여요. 누가 봐도. 그리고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저항대로 작용했던 천백육십 원 그리고 천오백 원 매물대를 계속 시원하게 돌파해주면서 현재 이 상승 추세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만큼 현재 아비트럼의 상승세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당분간 이어나갈 것을 우리가 이러한 매물대 돌파와 이런 추세선의 흐름 그리고 거래량을 보면서 아, 추가적으로 계속 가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보시다시피 거래량 또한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나간 거래량은요 현저하게 적습니다. 중간중간 개미들이 물려있었던 분들이 탈출하는 거래량 말고는 계속적으로 매집된 흔적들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캔들 아래쪽에 있는 이동평균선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동평균선들을 보시게 되면 아주 예쁘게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아비트럼의 계속적인 상승 추세를 뒷받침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주봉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올해 초 고점을 기준으로 하락 추세가 이렇게 이어져 왔었는데 다시금 이렇게 V자 반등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이 구간 주봉상 십일월부터 골든 크로스가 형성된 이후에 계속적으로 주요 매물대들을 돌파해주고 있고, 주봉상으로 현재 주요한 육십 일 이동평균선과 천오백 원 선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다는 점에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천삼백 원 부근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천구백 원 부근에도 굉장히 유의미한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천구백 원, 이천삼백 원 부근에서 끊어가시고 이후에는 전고점까지의 가격을 노려보면서 여러분들 스프레드로 매도하는 어떤 습관을 들여보면서 꾸준한 수익, 안정적인 수익 요 아비트럼으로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상은 갑작스런 폭등이나 갑작스런 하락이 나왔을 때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어디서 비중을 추가해야 하는지 등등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이러한 점을 해결하고자 제가 직접 정보방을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오늘 소개해드린 이 아비트럼으로 수익 꼭 챙기시고 싶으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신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주말에 무조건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아비트럼 요렇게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